자식이 나에게 온 이유, 부처님의 가르침과 함께하는 부모 수행의 길. 이 아이는 왜 내게 왔는가? 우리는 어느 날 부모가 됩니다. 준비되었든 아니든 하루아침에 누군가의 전부가 되지요. 이 아이가 처음 울음을 터뜨리던 순간 우리는 본능보다 더 깊은 무언가로 마음을 던져주게 됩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우리는 묻습니다. 이 아이는 왜 내게 왔을까? 왜 이토록 내 마음을 흔드는가? 왜 이렇게 힘든가? 그 질문은 때로 자책이고, 때로는 외침이고, 또 때로는 눈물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연 따라 오고, 업 따라 머무르고, 회향 따라 떠난다. 아이와 나의 만남도 그러합니다. 수천 겁생의 윤회 속에서 나와 그 아이는 이미 수많은 관계로 엮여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이 아이는 나의 지난 생에 내게 상처를 주었던 존재일 수도 있고, 또는 내가 보듬지 못하고 떠났던 어떤 인연의 반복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자식은 단지 내 아이이기 전에 내 수행의 거울이라 불릴 수 있습니다. 이 아이는 내가 이 생에서 반드시 마주하고 돌아보아야 할 가장 진한 인연이기에 지금 내 곁에 있는 것입니다. 부모가 된다는 것은 단지 아이를 먹이고 재우는 일이 아닙니다. 그보다 먼저 내가 어떤 마음으로 아이를 마주하느냐가 이 생의 수행을 좌우합니다. 말 한마디에 상처받는 아이, 눈빛 하나에 흔들리는 아이. 그 작은 존재는 내가 어떤 업을 짓고 있는가를 매일매일 거울처럼 비춰줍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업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다. 말과 눈빛, 침묵 속에 업이 피어난다. 그러니 자식은 내가 스스로를 들여다보게 만드는 아주 가까운 업의 현현입니다. 그 아이를 탓하기 전에, 그 아이의 행동을 걱정하기 전에 나는 나를 먼저 마주해야 합니다. 이 아이는 나를 힘들게 하려고 온 것이 아닙니다. 나를 깨우치게 하려고 온 것입니다. 자식이 내게 온 이유는 내가 복이 많아서도 내가 부족해서도 아닙니다.
그저 인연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인연은 내 삶을 근본부터 흔들 수 있을 만큼 깊은 수행의 기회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인연을 탓하지 않고 그 인연 안에서 자비를 피워내는 일입니다. 다음 생에도 다시 만나 서로를 더 맑게 마주할 수 있도록 이 생에서 마음을 다해 사랑하고 다해 회향하는 것입니다. 자식을 낳고 우리는 부모가 됩니다. 그러나 부모라는 이름이 항상 따뜻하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어느 날은 너무 지치고, 어느 날은 너무 아프고, 어느 날은 이렇게 묻게 됩니다. 내가 이 아이를 잘 키우고 있는 걸까? 왜 내 마음처럼 따라주지 않는 걸까? 정말 이 아이와 나는 잘 맞는 걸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품은 모든 인연은 그대가 짓고 그대가 받는 것이다. 우리가 자식을 통해 겪는 모든 감정, 그 기쁨도 괴로움도 모두 이 생에서 마주해야 할 업의 결과입니다. 그러니 자식이 나를 힘들게 할 때 그것은 단지 고통이 아니라 수행의 기회입니다. 어릴 적엔 모든 것이 예쁘기만 했던 아이가 점점 자라면서 고집도 생기고 말도 세지고 마음도 알 수 없게 되면 부모는 당황합니다. 그리고 불안합니다. 그 불안이 분노가 되고 그 분노가 다시 상처가 됩니다. 이 아이가 왜 이렇게까지 나를 밀어내는 걸까? 어디서부터 어긋났던 걸까? 그런 마음으로 자식을 대하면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통제하려 하고 고치려 하고 바꾸려 들게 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사람을 바꾸지 못한다. 다만 마음으로 바라보고 기다릴 뿐이다. 우리가 자식을 바꾸려고 하는 순간 그 아이는 더 멀어지고 더 상처받고 더 마음을 닫게 됩니다. 그럴 때 필요한 것은 말이 아니라 침묵, 가르침이 아니라 기다림, 질책이 아니라 자비입니다. 우리는 자식에게 바라는 것이 많습니다. 행복하길 바라고, 안전하길 바라고, 때론 내 꿈을 대신 이뤄주길 바라기도 하지요. 하지만 그 모든 기대의 밑바탕엔 내가 아직 채 녹이지 못한 불안과 두려움이 숨어 있습니다. 아이를 위해서라는 말은 때로는 내가 두렵기 때문에 붙이는 핑계일 수 있습니다.
그대가 진정 자식을 위한다면 자식의 삶이 아니라 그대의 마음부터 고요히 하라. 부처님의 이 말씀처럼 자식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데서 진정한 자비가 시작됩니다. 자식이 나를 힘들게 하는 순간은 사실 내 안의 상처가 흔들릴 때입니다. 아이의 말 한마디가 내 과거의 기억을 찌르고 아이의 무시가 내 존재 가치를 시험하는 듯 느껴질 때, 그건 아이의 잘못이 아니라 내 마음에 남아있던 묵은 업이 다시 고개를 드는 순간입니다. 그러니 자식은 나를 괴롭게 하려고 태어난 것이 아니라 나를 정화시키기 위해 내 곁에 온 것입니다. 내 안의 상처를 끌어내어 내가 더 자비로워질 수 있도록 깨우침의 기회를 주는 존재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나를 다스리지 못하면 그 어떤 인연도 조화롭지 않다. 그러니 자식을 탓하기 전에 먼저 나의 말을 돌아보고 나의 표정을 돌아보고 나의 상처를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자식이 나를 힘들게 할 때 그 순간은 바로 부모가 다시 태어나는 시간입니다. 나는 오늘 이 아이 덕분에 나의 부족함을 알아차리고 내 마음을 더 낮추고 더 넓은 자비를 배웁니다. 우리는 흔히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아이를 가르쳐야 한다. 나는 부모고 아이는 배워야 할 존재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고 하루하루 아이와 함께 살아보면 깨닫게 됩니다. 배우는 사람은 아이가 아니라 나였구나. 이 아이가 나를 매일 새롭게 만들어주고 있구나. 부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어리다고 하여 가르침을 받는 자가 아니요, 마음을 여는 자가 곧 스승이라. 그렇습니다. 자식은 때로 말하지 않고도 우리를 가르치는 존재입니다. 아이의 울음은 내가 무엇을 놓치고 있는지를 알려주고 아이의 반항은 내가 얼마나 고집을 부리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한 아이가 고요히 무엇인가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면 나는 나의 산만한 마음을 돌아보게 됩니다. 아이의 질문은 내가 멈춰버린 호기심을 다시 깨워주고 아이의 웃음은 내가 잊고 살던 기쁨을 되살려줍니다. 이렇게 자식은 날마다 나를 일깨우는 작은 부처님과 같습니다. 나는 자식에게서 참을성을 배웁니다. 자비를 배웁니다. 내려놓음을 배웁니다. 그 아이가 천천히 말을 배울 때 나는 기다림을 배웁니다.
그 아이가 내게 처음으로 싫어라고 말했을 때 나는 받아들임을 배웁니다. 그 아이가 아플 때 내가 대신 아파주지 못함을 깨닫고 그 무력함 속에서 세상의 고통을 함께 느끼는 마음을 배웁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자식을 낳는 자는 육신을 나누었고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마음을 나눈다. 그러나 자식을 이해하는 자는 그와 함께 삶을 수행한다. 부모가 된다는 것은 사랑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이해와 인내와 공감이 함께 있어야 우리는 자식과 함께 수행자가 될 수 있습니다. 내가 그 아이의 모든 것을 안다고 착각하는 순간 나는 그 아이의 마음에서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배우는 자세로 자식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한 아이를 통해 나는 과거의 나를 만납니다. 어릴 적 외롭던 내 마음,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싶던 그때의 나, 말 대신 눈치를 보던 나의 모습, 그 아이를 바라보다 보면 그때의 나를 위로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식은 단지 새 생명이 아니라 내 삶을 치유해주는 인연이기도 합니다. 자식을 통해 내가 배운 모든 것들은 결국 내 삶을 더 부드럽게 만들고 내 존재를 더 깊게 만들어줍니다. 오늘도 나는 이 아이로 인해 한 번 더 참았고, 한 번 더 울었고, 한 번 더 웃었습니다. 자식이 나를 바꾼 것이 아니라 자식은 나를 본래의 자리로 이끌고 있을 뿐입니다. 그 자리는 말로 설명할 수 없지만 고요하고 단단한 곳입니다. 나는 오늘 그 아이에게 배우고 그 아이로 인해 성장하고 그 아이 앞에서 다시 수행자가 됩니다. 우리는 자식을 사랑합니다. 너무나 사랑하기에 그 사랑이 집착이 되는 줄도 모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은 복이 되기도 하고 업이 되기도 한다. 같은 마음이지만 그 마음을 어떻게 품느냐에 따라 자식에게도 나에게도 복이 되거나 고통이 될 수 있습니다. 아이에게 좋은 걸 먹이고 안전하게 해주고 부족함 없이 자라게 하려는 그 마음. 어느새 아이를 내 마음대로 움직이려는 욕심으로 바뀌곤 합니다. 이건 너를 위해서야. 엄마 아빠는 너 잘 되라고 그러는 거야. 그러나 그 말은 정말 아이를 위한 걸까요? 아니면 내가 불안해서, 내가 채워지지 않아서 그 틈을 아이에게 기대는 건 아닐까요? 부처님께서는 부모의 마음을 경계하셨습니다.
그것이 기대로 흐르면 아이에게 무게가 되고 그것이 통제로 흐르면 아이에게 두려움이 됩니다. 진짜 자비는 내 뜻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상대의 삶을 인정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자식에게 쏟는 사랑이 나의 업이 되지 않도록 하려면 다음의 세 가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첫째, 바라지 않기. 내 마음 같지 않아도 그 아이는 그 아이의 속도로 살아갑니다. 둘째, 비교하지 않기. 형제와 친구, 기준과 틀, 그 모든 비교는 아이의 자존을 갉아먹고 나의 평온도 무너뜨립니다. 셋째, 내려놓기. 내가 바라는 이상과 역할을 아이에게 강요하지 마십시오. 내려놓을수록 마음은 가벼워지고 관계는 깊어집니다. 사랑은 말로 증명되지 않습니다. 사랑은 무엇을 하지 않을 때 더 선명해집니다. 아이의 실수를 탓하지 않을 때, 아이의 말에 귀 기울여 줄 때, 아이를 조급하게 몰아세우지 않을 때, 그 순간순간들이 아이에게는 사랑받고 있다는 증거로 남습니다. 어느 날 아이가 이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엄마는 왜 항상 내 미래를 걱정해? 아빠는 왜 내가 뭘 해도 부족하다고 느껴져? 내가 그냥 있는 그대로 있어도 괜찮아? 그 질문 앞에서 우리는 한없이 작아지고 한없이 미안해집니다. 그러나 부끄러워 마십시오. 그 질문을 함께 마주하는 순간이 바로 업이 복으로 바뀌는 순간입니다. 자식을 향한 마음이 나의 집착이 되지 않도록 말보다는 기도로, 강요보다는 염불로, 기대보다는 공양의 마음으로 살아가십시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은 지혜로 다스릴 때 해탈의 길이 된다. 오늘도 아이를 향한 마음이 조용히 자비로 이어지기를. 오늘도 나의 사랑이 업이 아니라 복으로 회향되기를. 자식과 부모의 인연은 이 생에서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수없이 반복된 윤회 속에서 우리는 이미 여러 생 서로를 스치고 머물고 헤어졌을지도 모릅니다. 어느 생에서는 내가 자식이었고 또 어느 생에서는 그 아이가 내 부모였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연이란 시작도 끝도 없고 지금 이 만남만이 진실이다. 우리는 지금 이 생에서 부모와 자식으로 만났습니다. 그러나 이 관계는 형태가 다를 뿐 모두 수행의 도반입니다. 아이를 통해 나는 나를 배웁니다. 아이의 고통은 내 업장을 비추고 아이의 기쁨은 내 자비의 씨앗이 됩니다. 그러나 이 인연이 영원하지 않음을 우리는 언젠가는 마주해야 합니다. 시간은 흐릅니다. 지금은 내가 아이를 안아주는 손이지만 어느 날은 그 아이가 나를 부축하는 손이 될 것입니다. 지금은 내가 먼저 말 걸어주는 부모지만 언젠가는 아이가 나에게 침묵을 건네는 어른이 될 것입니다. 삶은 그렇게 서로의 역할을 바꾸며 이어지고 그 모든 흐름은 결국 회향이라는 이름으로 마무리됩니다. 회향이란 내가 쌓은 모든 복을 누군가에게 돌려주는 것입니다. 나는 부모로서 아이에게 많은 것을 주었지만 그 또한 나에게 가늠할 수 없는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그리하여 이 인연은 사랑으로도 고통으로도 끝나지 않고 공덕과 회향으로 마무리되어야 합니다. 어느 날 아이가 집을 떠날 때 내 마음이 울지 않도록 나는 지금부터 준비해야 합니다. 아이의 삶을 붙잡지 않고 아이의 선택을 믿고 보내줄 수 있도록 나는 스스로를 단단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조용히 이렇게 기도합니다. 이 아이와 나의 인연이 다음 생에서도 복으로 이어지게 하소서. 이 아이가 세상 어디에 있든 자비를 지니게 하시고 마음이 무너지지 않게 하소서. 나는 오늘 이 생에서 이 아이를 통해 나를 수행했습니다. 인연은 붙잡는 것이 아니라 깨닫고 놓아주는 것입니다. 사랑은 내 뜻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상대의 길을 밝혀주는 것입니다. 자식이 내게 온 이유는 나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깊이 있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제 나는 이 인연을 부처님께 회향합니다. 이 아이의 삶에 내 욕심이 아닌 복이 깃들기를, 이 아이의 걸음마다 내 불안이 아닌 평온이 함께하기를, 그리고 이 아이와 내가 어느 생에 다시 만나더라도 서로를 더 따뜻하게 맞이할 수 있기를. 이제 이 인연을 놓습니다. 그러나 마음은 남겨둡니다. 기도는 여전히 흐르고 자비는 여전히 머뭅니다.
그리하여 이 인연 마침내 회향으로 이어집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